황도야, 황도야. 아이, 잘 갔다 왔잖아. 산책 잘 갔다 오고 왜 그래? 우울한 척하긴. 안 어울리게. 안 어울리게. 응? 어휴, 우리 황도. 어휴. 이따 오후에 또 산책 가자. 응. 아이, 하던 거 해. 자. 하던 거 해. 자. 너 따뜻해서 그러는 거 알아. 자. 아유, 잘생겼어. 황도. 자. 달래야. 달래야. 아니, 이놈들이 컸다고 그냥 완전히 입을 엉망으로 해버렸네. 이게 뭐야. 오늘 황도 달래, 이게 훈이, 민이, 정이, 음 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몰라보게 컸어요. 이제는 기어다니는 것도 자연스럽게 기어다니고요. 뭐 활동 모대가 뭐. 배 좀 보세요. 우리 음이 배 좀 보세요. 음, 음, 음.
좀 있으면 더 난장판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일요일이라 이불 좀 사러 나갔는데 열지 않았어요. 이따 저녁에 가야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우리 저기 정이 발색깔이 전에는 분홍색이었잖아요. 이제 검게 변하네요. 많이 컸다는 증거죠. 오늘 구 일째입니다. 구 일째. 누구니? 어, 민이구나. 민이 여기 보자. 아, 이제는 들고 있어도 돼요. 자, 큰아이부터, 훈이부터. 훈이야, 이리 와봐. 훈이가 제일 조금 했는데 지금 훈이 등치가 장난 아니게 커요. 이제 훈이도 이렇게 커요. 우리 훈이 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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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보고. 아유, 황도 닮아갖고 그냥 찌글찌글하네. 불편해야지. 여기 있어, 여기. 음. 이 훈이입니다. 훈이도 덩치가 좋지요. 그 다음 미니. 미니 미니군. 이 미니 앞에 매니큐어 칠한 것처럼. 미니 얼굴 좀 보고. 어, 얼굴 얼굴 그래, 그렇지. 미니도 인상파입니다. 한 인상. 미니고요. 그 다음 정이. 정이는 자니까 모습만 보여줄까요? 정이는 곰인형 같습니다. 하얀 이불하고 어딘지 모르겠어요. 예, 정이. 정이도 엄청나게 컸어요. 그지? 예, 정이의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음. 이제 카메라에 다 안 들어와요 이제. <laughs> 아유, 많이들 컸다. 구 일째입니다. 구 일째. 음. 달래랑은 이른 아침에 산책을 갔다 왔고요. 그지 달래야? 그지?
안 들린다는 소리 듣는 거 아니야? 그렇게 많이
예쁜 달래. 달래야. 아이고, 달래야.
어, 황도는 지금 아침 산책을 좀 많이 했더니 자는 것 같아요. 달래도 피곤한 것 같아요. 산책 많이 했더니. 이제 구 일째 되니까 떨어지는 시간이 좀 길어졌어요. 젖 먹이는 타올도 좀 길어졌고.
마이크 착용하지. 마이크 소리 안 들린다고 또 소리 들려.
아, 마이크 지금 실내라서 괜찮아요. 실내라서 마이크 안 해도 클 거예요.
누가 주셨지?
음이, 음이 이제 멍멍하는 거 봐. 음, 이제 앞으로 잠꼬대 하는 게 더 재밌어. 막 이제 으르렁도 하고 막 그래. <laughs> 음, 이제 밥 먹기 시작하면 사료 먹잖아. 그럼 서열 싸움 하거든. 그때 너무 웃겨.
밥그릇을 따로 준비해줘야겠네.
음, 밥그릇도 준비해야 될 것 같고. 처음에는 아마 정이가 깐깐해갖고 초창기에는 서열 일 위 되지 않을까.
까칠하긴 하지. 제일 시끄럽게 했으니까.
아이고 귀여워. 아우 지금 너무 컸어. 이제 이제 커.
응?
굉장히 컸어. 이거 봐. 어우, 보통 큰 게 아니야. 야.